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생명 주심에 감사하며 귀한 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며 기쁨의 아버지 동행의 길을 걷는 오늘 하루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묵상, 말씀 묵상에 따라 주시는 깨달음에 순종하는 우리들의 발걸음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서 벗어나는 자, 우리 가정과 가문에 한 사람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주님의 언약 백성으로 말씀 따라 삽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따라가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역대상 이 장입니다. 육백십 쪽이죠. 역대상 이 장은요, 야곱에서부터 다윗에 이르는 족보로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실질적인 조상인 야곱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왕통을 계승한 유다 지파 중심의 족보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 아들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베라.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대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스루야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수바 여리옷에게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도님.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랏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랏이 그에게 훌을 낳아주었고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육십 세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스굽을 헤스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야일은 길르앗 땅에서 스물세 성읍을 가졌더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낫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훌을 낳았으니 아스훌은 드고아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다음 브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여라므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이름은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반과 몰릿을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압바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래요. 삼매 아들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고 사밧은 에블랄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고 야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롬을 낳고 살롬은 여, 여가먀를 낳고 여가먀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갈렙의 아들 곧 맏아들은 메사이니 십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답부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그르암의 아버지며 레겜은 삼마를 낳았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베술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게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또 맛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하더라. 에브라다의 맏아들 홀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럇 여아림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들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홋 사람의 절반이니 기럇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에브라 종족과 아다롯 벳 요압과 마나핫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같이 읽을까요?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므앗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아멘. 네, 참 어렵고도 긴 족보를 우리가 이때 아니고 언제 읽어보겠습니까? 네. 오늘 역대상 이 장 말씀 내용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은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에 대한 이름이 나와 있죠. 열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에 대한 이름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마지막 오십오 절까지 유다 지파의 족보가 쫙 나열되어 있는데요. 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유다에서 다윗까지의 계보, 그 다음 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는 헤스론의 계보, 헤스론의 가계, 그리고 사십이 절에서 마지막 오십오 절까지는 이 갈렙의 가계 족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의 묵상 포인트로 함께 묵상하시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요, 왜 야곱이라는 이름을 놔두고 이스라엘의 이름의 족보를 쓰시고 계시는가? 자, 우리 역대상 이 장에서 팔 장까지는 포로 이전의 이스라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이 장 일 절 보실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네, 단과 요셉과 하면서 이스라엘의 본래 이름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름이 일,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첫 시작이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기록되고 있던 것이 있는 것이죠.
왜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개명하셨다는 것이죠. 언제 그의 이름을 개명하셨습니까? 우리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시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전날 밤에 어디에서? 얍복강 나루에서 천사와 씨름하여서 씨름할 때에 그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그가 부여받게 되죠. 우리 삼십이 장 돌아가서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오십 쪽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뭐했음이니라? 이기었음이니라. 이스라엘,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다. 이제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시면 이 야곱의 가족이 세겜 땅에 거처했을 때 야곱의 딸이었던 이 디나가 세겜의 추장인, 아니 그 땅의 추장인 아들의 이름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에 격분한 야곱의 아들들이 할례를 빙자하여 세겜성 주민들에게 피해 보복을, 할례를 빙자로 피해 보복을 하는 장면이 창세기 삼십사 장에 나오죠. 그리고 창세기 다음 장 삼십오 장에 보시면 세겜 땅에서 뼈아픈 비극을 겪은 야곱이 비로소 삼십 년 전에 자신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베델 서원이라고 합니다. 일명 베델 서원을 기억하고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주셨던 새 이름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부르시면서 그에게 복을 약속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삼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이 아닌 누구에게? 이스라엘에게 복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이제는 하나님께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주신 당신의 약속, 당신의 축복이, 축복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시는지 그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그 족보를 기록하시겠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께서 실패한 야곱의 인생이 철저하게 실패한 인생 아니었습니까? 남을 속이는, 속이는 자로 평생을 살아왔던 그 실패한 야곱의 이름이 아니라 승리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 승리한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구원의 계보를 쓰셨다는 사실을 오늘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뼈아픈 비극 속에서 절망한 야곱이 아니라 그의 아들들은 남들을 살인을 하고 다른 강간을 당하는 이 비극의 상황 속에서 아버지가 얼마나 절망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비극 속에서 절망에 절망한 야곱이 아니라 다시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음으로 하나님께 복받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계보를 쓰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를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실패한 나에게 무엇을 주신다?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며 승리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패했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 왜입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이름, 승리의 이름, 누구? 예수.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구속사의 계보가 왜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에게로 흘러갔는가? 그거에 대해서 두 번째로 묵상하겠습니다. 역대상 이 장에서는 역대상의 족보의 중심을 이루는 이 유다 지파의 족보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은 열두 아들 중에서 왜 유다 지파를 통해 구속사의 계보를 써내려 가셨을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예언의 성, 성취인 것입니다. 야곱이 죽을 때에 그의 열두 아들들에게 유언하는 장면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창세기 사십구 장에 <clears throat> 그, 자, 이 이스라엘이 죽을 때에 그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일일이 열두 아들들에게 예언을 하는데 그 가운데 유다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십구 장 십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누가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뭐가 규를, 뭐가 유다를 떠나지 않는데요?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않기를. 자, 규라고 하면요, 쉐베트라고 하는데요, 가지치다라는 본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쉐베트라는 규라는 단어는요, 어, 처벌용 막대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주권자가 갖고 있는 지팡이, 그리고 왕권을 상징하는 지휘봉, 이것을 바로 규라고 합니다. 이 규가 왕권이, 왕위가 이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조를 이어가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누가 오시기까지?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 실로는 히브리어로 쉴로라고 하는데 안전하다, 안식처, 그리고 안식과 평안을 주는 자를 말하는데, 이는 절대 평안과 구원을 베푸실 메시아를 상징하는 것이죠. 실로가 오시기까지 유다 지파에서 하나님의 왕조를, 예수님 실로, 우리의 참 실로가 되시는 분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가, 예수님이 그 지파를 통해서 나오게 되신다, 그 말이죠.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함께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노아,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 왕조를 지나서 예수님의 계보까지 주님이 쫙 끌고 가시는 거죠. 구속사의 흐름을 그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이 흘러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예요. 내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나오게 하겠다. 규가 유다의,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실로가 오시기까지 내가 유다 지파를 이렇게 사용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두 번째는요, 허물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요, 세상의 영웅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세상의 영웅들이 아닌 죄와 허물 투상이 죄송합니다. 죄와 허물투성이인 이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사를 이어가는 인물이 되었음을 보여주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구속사의 흐름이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특별해서 재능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죄 많고 허물투성이인 그 사람들을 그 계보 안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헤세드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가 있음을 또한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우리 역대상 이 장 사 절로 돌아가 보실까요? 역대상 이 장 오늘 본문 말씀 사 절 육백십 쪽입니다. 시작.
유다의 며느리 누가? 다말이 유다로 말미암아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유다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계보, 구속사의 계보를 쓰시고 계시는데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누구로 말미암아? 유다로 말미암아. 이 이야기는 우리 창세기를 통해서 함께 묵상해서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시아버지 유다와 며느리 다말의 이 부정한 관계 속에서 낳은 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속사의 계보를 쓰셨던 것일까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역사가 인간의 공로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헤세드의 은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기 위함인가? 왜 인간의 부정한 관계 속에서 태어난 아들을 그 역사의 계보, 예수님의 소중한 메시아의 계보에 집어넣으셨냐, 이 말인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 이어지는 족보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 아닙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성도들의 구원 역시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 무조건적인 사랑의 기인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었나니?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그래서 저는 이 찬양을 자주 부릅니다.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흠이 많고 약한 우리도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자유 얻게 하셨네. 그리고 오백육십삼 장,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하나님, 흠이 많고 연약한 나의 모습을 나를 용납하여 주신 하나님, 자유 얻게 하신 하나님, 구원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요, 과거에도 지금도 영원토록 당신의 구속사의 계보를 계속 써내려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흠이 많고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리고 헤세드의 사랑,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안에서 주님을 영접하여 주님의 자녀, 주님의 백성이 된 것 아닙니까? 흠이 많고 약한 우리들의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의 주권과 그 헤세드의 은혜를 믿고 주님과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의 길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이름, 승리의 이름, 예수 그 이름을 부르며 담대하게 승리하며 평생 주의 길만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구속사의 흐름을 오늘도 계속 이어가심을 보면서 주님의 주권과 신실하심과 헤세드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의 언약 백성으로 평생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의 길을 걷는 필그림교회 모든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때문에 구원의 족보에 오른 저희들 끝까지 예수 이름을 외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누워 계시는 사모님과 아픈 권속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모든 시간들을 감사와 인내로 견뎌내게 하옵소서. 치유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과 정치인들과 공직자들과 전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악법은 무너뜨려 주시고 진리와 공의로 바로 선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간절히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한국 교회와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구속사의 계보를, 구원의 계보를 써내려가고 계신 주님, 부족한 하나님 저를, 저희 가정을 구원하여 주시고 필그림의 권속들 또한 주님 믿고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백성으로 당신의 구원의 계보에 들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실패할 때도 절망할 때가 있고 흠이 많고 연약한 우리가 오늘도 넘어지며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계보는 실패한 나를 일으켜 세워 승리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온전히 일어선 승리한 나를, 나의 이름을 하나님 구원의 계보에 써내려 가신다는 하나님 오늘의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절망 속에서 실패 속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구원의 이름, 승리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며 일어나며 하나님 승리한 우리들의 삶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않고 야곱에게 주셨던 승리의 이름 이스라엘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 승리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영원토록 주셨사오니 그 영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매일 매순간 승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 구원의 계보 구속사의 흐름이 이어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왕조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흘러갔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유다 지파를 통해 흘러나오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이자 연약한 하나님 흠이 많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는 당신의 주권자의 선택이며 우리에게 베푸신 헤세드의 은혜임을 오늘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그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흠이 많고 연약한 우리에게 베푸시는 변함없는 구원의 은혜, 긍휼의 은혜, 헤세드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향해 있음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살아가는 하나님 매일의 삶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필그림에 속한 연약한 심령들 위해서 기도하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인내하며 감사로 이 모든 시간을 견뎌내게 하시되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걸어나가는 필그림의 모든 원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한국 교회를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옵소서. 진리와 공의의 법이 바로 세워진 이 나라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백성을 사랑하며 두려워하며 섬기는 이 나라의 정치 위정자들 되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너진 이 나라, 분열된 이 나라가 하나님 다시금 통합되며 화합되는, 살리는 하나님 대통령과 위정자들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